나쁘지 않잖아. 이렇게 해서 뿌리는 따로 나중에 해서 뿌리는 나중에 해먹으면 되고요. 이거 버리, 안 버려도 돼요. 뿌리는 그죠? 가위? Fuck you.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이 정도는 씁시다. 다들 이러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 정도만 씁시다. 선만 안 넘으면 괜찮아요. 돌아갈 거고 괜찮아. 좀 있네요. 안 괜찮아. 됐다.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해서 할 줄 알았지. 땡! 가루. 아이고! 파란색은 하면은 별로 맛이 없는데 조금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아, 블루베리 추가해서 밍밍하니까? 그래요. 관리하면 좋죠. 맞아요. 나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필요 없잖아. 이렇게 마디마디 정도로 잘라요, 여러분. 네, 한번 물기를, 아이고야, 헹궈, 아이고야. 아, 진짜 간단한 거예요. 저처럼 방, 언니들은 뚝딱뚝딱 하잖아요? 저는 소통을 하면서 합니다. 자, 도마를 펼쳐왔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 큼지막하게 썰어줍니다. 서비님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했죠? 음, 그럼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요. 나 궁금한 게, 아니, 여기서 퀴즈! 멸치 액젓을 대신해서 할 수 있는 게 까나리 액젓일까요? 참치 액젓일까요? 네. 멸치요. 할까요? 욕심 부리지 말고. 자, 까나리도 좀 넣어줄까요? 반반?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냐면요. 이렇게 절여야 되거든요. 저 지금 얘를 좀 절이고 있었거든요. 꾹꾹 절여야 되나? 어차피 숙성되면서 절여지지 않나? 캔으로 밀봉해서 보내요. 아, 제가 가서 직접 만들어 보려고. 그 메이드복 있죠? 앞치마만 딱 한 거. 아, 미치겠네. 저도요. 양파를 큼지막하게 썰고 <laughs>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진 마늘을 다 넣어줘요. 아, 과거는 과거잖아요. 저는 과거 뭐 만드는 중이냐고요? 방송 언제 켰냐고요? 킨지 한 시간 됐네요. 루기 오빠 지각! 새우젓을. 요? 주방 보니까 아, 스크래치. 저 스크래치. 에이, 저 방송 one two day 합니까? 잠깐만요. 이거는 끝! 넣어줘요. 달달하이?
엄마, 톡톡해.
어? 어? 어, 알겠어. 설탕을 좀 넣어줍니다. 아니다, 간장계란밥. 하나, 둘. 아니, 이거 근데 그, 아니, 그 자기 맘대로 넣는 거잖아요, 고춧가루는. 한 이 정도 넣으면 되나요? 라면 스프라니요. 고춧가루예요. 이거, 이거 꼭 넣어야 돼요. 이거 뭐게요? 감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지만. 미원 땡! 미원 땡땡! 아짜! 땡땡! 광대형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밀가루 땡! 아, 예, 아, 슈퍼맨 언니, 아, 슈퍼맨님 화이팅! 맛소금이에요.
가까울까?
어, 다녀와. 쿡방! 다 됐어. 이렇게 하면 양념이 끝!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이, 배고파. 그래서, 아, 음, 맞아? 아니다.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아니다, 나 한 손으로 지금 쥐고 있어도 괜찮아요. 어, 메일 드려요. 아, 메일 주세요. 약간 좀 그럴싸해지고 있죠, 언니.
이쁜 오리 화이팅!
너무 매워요. 저기요! 아, 진짜로 맛소금 넣어봐요. 아, 매워. 아, 매워. 뭐지? 네, 진짜 맛있어요. 앙. 맛소금 꼭 넣으세요. 맛있다. 앙. 여기. 아이, 참. 방심했어. 내가 절였네. 후루루 짭짤? 대파김치 완성! <laughs> 짠! 해. 짜잔! 아니네. 깨가 좀 넘쳐가지고. 됐! 아, 저도요. 요즘 근데 캐릭터 있는 티가 귀엽더라고요. 노릇노릇. 이렇게. 계란 후라이만 있어도 맛있다. 너무 넘쳐났던 것 같은데? 요거. 경강님 안녕하세요. 추천이도 밥 챙겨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백설 언니도 밥 챙겨 먹어요. 밥 먹자. 딸랑구 지금 아트박스 갔어요. 아이고. 대, 대파입니다, 대파. 어때? 엄마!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 엄마! 우리 엄마입니다. 미숙이 엄마 왔다. 엄마! 레시피 제가 오픈톡 주시면 공개해드릴게요. 엄마 집에 와서 먹어봐. 미숙이 엄마, 우리 엄마예요. 우리, 우리 엄마.
엄마 이따가 먹어봐봐. 맛있게 잘했다. 에피타이저. 요리하고 먹으려고요. 식사 챙겨주세요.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깜짝아. 어, 깜짝아.